여보세요?
여보세요?
선생님, 선생님 지금 누가 봐도 주무시고 계시네요?
는 구라고요. 네 집 앞이니까 빨리 문 열어라.
아, 그래?
현관문 열어. 씨발 왜 문을 안 열어?
아니 왜 우리 집 앞이야? 어디야?
집 앞인데 왜 현관은 문을 열어주는데 왜 여긴 안 열어주냐고.
거기는 그냥 문 열고 들어와라. 그 문 고장났다.
어, 그러네?
어, 들어와.
아니.
자동문이야. 연기 지려버리네.
먹고 싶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?
야, 연기 지려버리네. 야, 니는 더 말랐냐?
라면을 끓여서 신김치랑 먹을까라.
니는 더 쪘냐?
야, 나는 좀 괜찮다가 지금 이제 방송하면서 찐 거고.
어. 어.
와, 얘는 살이 안 찌, 살이 안 찌.
아니,
진솔이 여러분들 오랜만에 와서 진솔이가 또 한때 카타 장인으로 또 유명했잖아요.
니는 카타를 나한테 배우려고 한 이유가 뭐야?
내가 담원에 담원에 합방을 갔었어요. 쇼메이커가 미드 그냥 꿀챔은 카타리나다.
카타리나다.
카타리나를 하면 점수는 오른다.
그래서 문득 네가 생각난 게 이제, 아, 내 실력에선 이제 어차피 챌린저 거를 배워봤자 내가 습득을 하지 못하니까 나랑 비슷한.
문득. <laughs> 맞지?
넌 안 돼. 내가 네 하는 거 보면서 왔거든? 넌 일단 씨발 시청자들한테 고맙다고 일단 대가리를 박고 시작해야 돼.
왜 왜 왜 왜 왜?
네 족같은 플레이를 봐주는 것만으로도 고맙게 생각을 해야 된다고.
일단 밥 먹을래? 어, 그래.
밥 먹자 일단. 존나 역겨운 게 뭔지 알아 너는?
아, 나 양치를 안 했다 오늘.
그래 완전 족같 낙타 똥구멍 냄새가 나더라 씨발.
아, 무슨 소리야.
어, 낙타 트름 냄새가.
아, 무슨 소리야.
어? 어, 갔다 와. 그 자꾸 한민관 한민관 하시는데 그만해주세요. 예. 아니, 상호가 이제 군대를 갔다 왔잖아요 여러분.
감사합니다. 이상호 게레모 팔십오 호.
그래서 이제 상호가 있을 때는 제가 몰랐는데 이제 상호가 나왔는데 제가 영장이 이제 곧 있으면 나오면서 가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와, 나 이제는 웃을 수가 없어.
개불편하지 이제.
존나 불편하다니까. 나는 아침 일어날 때마다 그 카톡 와 있으면 옛날엔 설렜거든요. 다른 뭐 어떤 여인이 나에게 연락이 왔나 이렇게 궁금했는데 지금은 공익이라도 족같다니까. 똑같이 훈련소 가고 똑같이 이 년 동안 갇혀있는 건 똑같아요 님들아. 아니 그러니까 내가 공익이랑 현역이랑 그 무게의 차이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 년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꿈을 못 펼치는 게 똑같다는 거예요.
아니, 니, 아니 당신 꿈이 뭔데요?
예?
당신 꿈이 뭔데요?
딱히 없어요 근데.
아, 꿈이 뭔데? 아니 근데 나는 내가 군대에 있을 때 니 보면서 이 새끼는 정신을 아직도 못 차렸구나 한 게 농담 아니고 근데 한때 롤토체스 했을 때 있잖아.
어. 어. 맞아.
그때 군대에서 롤선생 하면 인기 지렸거든? 그냥 롤선생 맨날 그 애들이 왜냐면 군대에서
맞아 맞아. 이 새끼가 자, 자랑한다고 나한테 전화했었어요 그때.
군대에서 여러분들 왜냐면 애들이 초반에 롤토체스가 붐이었어. 그때가 딱 붐이었어가지고 그러니까 애들이 핸드폰 받으면 다 롤체만 한단 말이에요.
맞아, 붐이었지.
근데 애들이 진짜 전부 다 롤, 롤선생만 보고 있는 거야. 그래서 홍승채 댁인가 어 그거 진솔이한테 막 물어봐 달라고 하고 나한테 그러더라고.
홍승채 홍승채. 아니 이 새끼 존나 웃겼다니까.
진솔이랑 친하냐 물어보고.
옛날에 롤 차는데 얘가 네가 무슨 캐릭터지 롤 할 때 원래? 탈론이랑 모르가나 있잖아요.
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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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있고.
그래갖고 이제 그때 선지자 중에 탈론 모르가나가 있는데 이 새끼 고문관 이상호를 그 롤체지지에 치면 탈론 모르가나 덱만 진짜 농담 안 치고 사백 판을 연속으로 탈론 모르가나만 하더라니까.
<laughs> 맞아 맞아 나 그 덱만 했어.
나 존나 웃겨가지고.
맞아
그래서 와 얘는 진짜 가기 전에도 탈론 모르가나만 하다가 가서 핸드폰으로 탈론 모르가나 그 에이아이가 싸우고 있는 거를 쳐보고 있으면 어떤, 아니 얼마나 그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
맞아. 어 맞아 선지자. 어 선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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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 맞아. 이 새끼 존나 웃긴 게 옛날에도 그랬거든요. 지가 뭐 하다가 뭐 잘 되다가도 그냥 지가 재미없거나 지가 다른 거에 꽂히면 접어버려 그냥.
맞아.
어떤 이제 인생 상담가한테 상담을 좀 받아야 돼요 진짜.
근데 그건 너가 나한테 말할 수 없는 게 뭐냐면 그게 내가 살아가는 방식이야.
예.
그냥 당장 지금 치킨만 먹을 수 있으면 돼요.
뭔 말인지 아시겠어요? 제가 살 수 있는 곳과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당장에 치킨을 먹을 수 있으면 돼. 야, 사가몽이 맞다.
응.
가몽이랑 나랑 그 같이 게임한단 말이야.
응.
가몽이랑 디코 하는데 이상호 걔 나한테 친한 척 왜 하냐 물어봐줘 이러 이러던데.
어.
아, 친구는 맞는데 안 친하대 니랑. 아, 안 받잖아. 일부러 안 받는 거야.
내가 사과몽 생일날 어? 데이트하라고 이십만 원짜리가 삼십만 원짜리 쿠폰도 줬는데.
진짜?
예, 내 생일날 상호야 뭐 필요하냐 그러더라고. 그래서 아 됐다 됐다 선물 같은 거 필요 없다 했거든.
어.
센스 만점 존잘님
어.
그때부터 카톡 안 보내더라.
감사합니다.
나 그때 상호 아직도 기억나. 그 송도에서 내가 그때 방송하고 방송 끝나고 이제 상호 뭐 하나 하면서 밖에 나갔는데 개 충격이었던 게 얘가 엎드려가지고 뭔가를 존나 우적우적 혼자 처먹고 있는 거예요. 밥벌레처럼 그 뭐 쪽쪽 빨아먹으면서 뭘 먹고 있어. 내가 뭐 먹냐 하니까 응? 치킨 이러길래 다 먹었어 하니까 어 미안 다 먹었다 이러길래 딱 봤는데 허니 콤보를 씨발 다 먹은 거예요 혼자서. 나 진짜 나 그 나 그 장면이 아직도 기억나.
왜?
그 뭐랄까 그 문화 충격이라고 해야 되나? 진짜 그 허니 콤보를 그 누워가지고 그걸 이렇게 마지막, 마지막 한 개 남은 거였거든요. 장면이 아직도 내 머릿속에 기억나. 너, 니는 기억 안 나지 그거?
나 몰라, 기억 안 나.
니는 일상이니까 기억이 안 나는 거야. 존나 신기했다. 이게 약간 기괴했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맞아. 약간 진격의 거인 보는 느낌? 어 맹맹이로 해라.
쿠티비 때 러너가 진솔 이 방에서 방송하다가 진솔이 야동 들켰던 거 생각난다.
맹맹이 이름 너무 좋다 하면서 막 해가지고.
그러게 이 새끼는 생각해보니까 방송용 컴퓨터로 야동을 쳐봐가지고 와 또라이인 줄 알았어요 진짜로.
수려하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수영이 형이랑 아직 연락하시나요?
그 우리가 GE 엔터테인먼트일 때 방이 한 개씩 있었어요. 그 개인 방이 한 개씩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우리가 출근을 해서 거기서 방송을 하고 자기가 퇴근하고 싶을 때 퇴근하는 거야.
개인방.
그냥 새벽 방송 끝나면 이제 할 게 없는 거야. 집 바로 가긴 싫고 집엔 컴퓨터가 없으니까.
응.
그래서 이제 아 뭐하지 하면서 컴퓨터 뒤적뒤적 거리고 있는데 야동이나 볼까? 이 생각이 드는 거야.
아 갑자기?
어.
근데 거기 막 사과몽도 있고 다 있었잖아.
아 근데 뭐 문 잠그고 약간 좀 없는 척하면 되, 되니까. 뭐 지나가다가 진솔이 뭐하나 하면서 누가 야동 보나 하면서 이렇게 보진 않잖아. 그래가지고 이제 야동이나 볼까? 나와의 약속만 지킬까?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야동을 보면 이제 거사란 게 치르, 의식을 치러야 되잖아. 한창 건강할 나이다 보니까 그 의식을 치르는 게 뭔가 스릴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어, 오케이 한번 시도해보자 했는데 아뿔싸 검은 검객이란 형님이 있는데 그 형님이 안 간 거야 집을.
다 다 간 줄 알았는데.
어, 그 형이 이제 딱 아직도 기억나. 문을 열고 어, 살짝 살짝 도중에 그 약간 바지가 내려가 있는 도중에 그 형이 문을 딱 이렇게 여는데 문을 딱 열면서 진솔아 뭐 <laughs> 진짜 진짜 문을 열고 어떻게 했냐면 문을 열고 이제 진솔아 뭐 딱 닫고 가 나가더라고.
아니 주, 중에 도중에? 살짝 도중에? 아, 어. 어. 야, 존나 수치스럽다.
아니 그래갖고 내가 아니 근데 그 상황에서 벙찌는 거야.
아. 아, 개 수치스럽다.
거기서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겨. 아니 형 오해야 이렇게 나가서 말할 수도 없고 내가 거기서 형한테 아무렇지 않은 척 어, 형 어, 왔어? 언제 집 언제 가기? 이렇게 할 수도 없고 이게 되게 존나 부끄러운 상황이었는데 그나마 그래도 검객 형이 아무 말도 안 해주더라고.
나 그 다음부터도.
아무 말도 안 해주더라고.
아.
뭔 마무리여 씨, 뭐 마무리를 어떻게 해. <laughs> 그건, 그건 시미켄도 못해요. 진짜로.
<laughs> 뭐 듀오예요, 미친 새끼. 미쳤나봐. 야, 감홍아, 나 지금 어이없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니 뭐 나랑 안 친하다고 했냐?
어. 아니, 무슨,
방송에서?
어?
친한 척하지 말라고 했다며. 아, 나 좀 황당하네. 가몽, 우리 친한 거 아니었냐?
아니, 우리, 우리 안 친하지.
<laughs> 뭔 개소리야. 우리 베, 베프 아니었어?
아니, 우리 안 친하지. 우리는 친한 게 아니라 상호야.
어.
안지 오래된 거지.
<laughs> 아, 그래? 그러면 내가 네 생일날 줬던 그 삼십만 원 쿠폰 나 다시 환불해주면 안 되냐?
상호야, 줘?
어? 어.
상호 삐졌네?
아니, 삐진 게 아니라, 아니 우리 뭐 친하지도 않은데 난 또 내가 오해해버렸네, 친하다고.
아, 상호야, 진짜 친해, 우리?
우리 친한 거 아니었어? 나는 나름 내가 이제 구십삼 년생 친구들 중에 나는 이제 프렌드가 몇, 몇 명 없는데 그 중에 이제 girlfriend, girlfriend로 치기엔 네가 이제 한 top 쓰리 안에 든다고 생각했거든?
응.
우리가 이제 어 G 엔터테인먼트에서 우리가 이 년, 인연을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또 에이스 테크노 타워에서 일 차, 일, 그 일
그치.
에이치, 에이치.
층에서
근데 우리 그때는 안 친했잖아.
삼겹살도 많이 먹고, 어?
그러니까 우리 그때 안 친했잖아, 상호야.
쿠티, 어? 그랬어? 그니까 아무튼 우리가 어, 프렌드 아니었냐? 야.
아니, 그러니까 너 약간 상호야, 너가 약간 미화가 됐어, 우리의 관계가.
에? 아, 우리 강의, 아, 그래?
그래서 어, 너가 아프리카 복귀하더니 갑자기 나한테 막 되게 잘해줬어.
아, 그래? 내가 심히 오해를 해버렸네. 아니, 막말로 우리 그 G 때 뭐 있었잖아.
응, 오늘부터
뭐 초홍이 누나 있었고 견자이 있었고 뭐 이춘향 있었고 다 있었는데 그나마 네가 제일 친하게서 친한 줄 알았는데 그 우리가 친한 건 아니었구나. 그냥 우리 안, 알지 오래된 거였구나.
그럼 오늘부터 친하다 하자.
그래?
아, 그건 좀 그래?
아니, 갑자기 네가 그 안 친하다고 하니까 난 또 이제 좀 되게 어 그러네.
어. 아, 떴네?
아니, 서운하진 않고 뭐 그냥 굳이 나도 너랑 친하게 지내고 싶진 않고.
아, 삐, 삐졌어, 상호야?
아니 아니 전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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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혀.
아니, 아니, 근데 나는 또 너가 lol 대통령인데.
아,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그런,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.
아니, 시청자분들이 막 상호랑 친하잖아 이랬는데 좀 맞아요, 상호랑 친해요 이러 그렇잖아.
그렇지 그렇지. 그렇게 말해줘야지.
아니, 또 그러니까 그냥.
어어어. 그러니까 나랑 친하, 친하다고 하던지 아니면 나랑 뭐 주먹이 온다 맞짱 까던지 둘 중에 하나 하자고.
어, 뒤에가 좀 더 좋은 것 같아.
야, 니 요새 방송하냐?
어.
방, 얘 뭐 방송해?
어, 방송이.
아, 해? 아, 어, 아, 그래? 너 열심히 하고 있구나. 그래, 감홍아, 우리 나중에 한번, 어? 아, 맞아! 어?
알았다.
어, 그래, 수고해라.
어.
친하다니까.
아니, 이 새끼 저.
Real, real friend라니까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아니, 진짜 삐졌네.
안 삐졌어요.
아니, 약간 좀 뭐랄까, 네 마음의 상처를 입었네 방금.
안 입었어.
너 방금 밴, 밴도 못하고 지금 아예, 아예 거기 정신 팔려가지고 네 몸 베베 꼬면서 막 그래 찐으로 약간 좀, 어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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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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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저, 전혀 아니야, 전혀 아니야.
맞잖아.